멍청이들아.
아니, 그러지 말고 뭐해.
화면 전환합시다.
응.
그러면,
언제 도착해라.
네. 네, 조금, 이 네 분이 또 그거 하셔야 되니까 어떻습니까? 한번 또 전환해 봅시다. 어떻습니까?
오.
안녕하세요. 어우, 뒤에. VJ 분 두 분 오셨습니다.
<laughs>
네, VJ.
보이지?
짝짝짝.
예, VJ. 차는 엄청 정체되고 있어요. 공항 가는 길. 아.
막혀갖고.
나는 여기서 막혀서 힘들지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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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, 들어와.
<laughs>
<laughs> 요, 요, 요. Come on, everybody, come on. Yeah. Come on, come on. Put hands up. Hey.
엔서, 엔서.
Hands up.
안 보이네.
보여요.
누나. 전화 오셨다. 바로 끊어버려.
지금 우리, 아, 예. 지금 운전 중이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이해해 주세요. 네.
설마 그 아들 보고 있는 건가?
예, 예.
아들, 아들,
보고 있는 건가? 그 사람?
아니, 그럼 보았겠죠. 1이잖아요. 1. 옆에 계신 분이지 않습니까?
아니, 저 방금 막혔어, 이제. 지금 다른 사람이 걸렸어,
그렇습니까? 그럼 누굴까요? 그래도 끝까지 봐주시는 저분. 자,
설마 공항 가고 있으신가?
그런 거, 뭐,
뭐, 앞차, 뒤차.
앞차 아니면 뒤차.
어디? 차는 너무 까는 것 같고 뒷차 같기도 하고.
바로 앉아있어.
비빠빠 비비비비바바 뽀 비보 빠빠 비보 빠빠 비보 빠빠 비보 빠빠 비보.
네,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. 금방 음악 좋네요.
<laughs>
금방 음악 좋네요.
조명될 것 같아.
예,
기사님도 눌러봐요.
네, 알겠습니다.
기사님도 눌러봐요.
어? 네, 알겠습니다.
오,
이제 조명되겠지.
그러면 되겠죠. 네.
우리도 보이나?
뭐가?
우리도 보이나?
저 영상을 좀 앞으로 돌리면 우리 얼굴이 나오겠지?
조명됐다. 이제 앞으로.
아, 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쭉 클릭하면. 아, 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쭉 클릭.
이빠빠 비비바바비 바이바이 비바이. 왜 저희 내 저희 되게 오, 한 명 나갔어. 안 돼!
안 돼.
나갔어, 한 명.
아니야, 근데 저 유튜브에는 2명 시청이라고 떠 있는데.
뭐지?
뭐지?
그니까.
저게 느린 거야, 저게 느린 거야.
설마 유튜브 관리자 같은 사람들.
어? 맞지? 이상한 거 올리는지 아닌지 감시하는, 네?
저 나갔는데 한 명?
혹시 돌아다니는 건가? 이제 한 명 시청 중이다.
현재 한 명 시청. 거기서 좋아요 눌러봐, 기사님.
눌려져 있어서.
네. 눌렸습니다. 그래, 여기 4개지 않습니까? 오늘 미션 아까 말했던 게 15개 어쩔 수 없어요. 15개. 계속 늘어나야 되는데, 맞죠?
그렇죠.
보는 사람이 없어.
아, 오늘 사람이. 근데, 예, 아니, 개그처럼 웃기는 걸 하나 하세요.
좋아요 15개.
개그 하시면은, 예, 예, 개그 하시면은, 들어와서 갑자기 들어올 수 있어요.
개그요.
왜냐면 기존 구독자들한테 알림이 평평 가거든요. 생방 20분에서 30분 만에 가는 거 아니고, 예. 한참 있다가 자기 딴 거 끄고 있으면 딱 들어갔을 때 옆에 알림이 보입니다.
너는 멍청이요.
내가 개그를 잘 못하기 때문에.
개그 말고 뭐,
아유 멍청이요.
제 개그에 소리
유유 멍청이요.
You, you, you.
영.
Everybody.
아, 제발 들어오세요. 문화상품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.
좋아요가 15개가 넘는다면
내가 받는다고.
문화상품권? 네.
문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
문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문상.
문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자,
빨리 들어와! 들어와! 아, 들어와! Come on, come on!
come on, come on.
아무도 안 들어왔다고 한.
아.